Hey, Captain, this is world best 순대. 사모님, 어제 못 먹은 순대 가져왔어요, 순대. 아, 어제 이불 가게 줘버렸더니 너무 아쉬워가지고.
종로 5가에 있습니다. 종로 5가 보령약.
저 옆 밑에. 아니, 저쪽으로, 저쪽으로.
아, 저거 좋은 거 있다.
여기 있잖아, 그럼.
아, 여기 좋은 거 있어요.
익숙함이 주는 위로가 있죠.
자, 잠시 순대 타임 있겠습니다. 순대 타임.
조금만 더 가면 하루의 끝에 닿을 수 있다는 안쓰러움.
자, 오세요. 순대.
익숙한 이곳에서 오늘도 문 활짝 열어두고 기다리겠습니다.
사장님, 식기 전에 빨리 오세요.
함께 꿈꿔.
전골 엄청 좋아하네.
Hey, hey, Philippine people, come on, try 순대, Korean 순대, traditional. No? 이슬람인가? <laughs> 돼지고기 안 먹나?
얼른 드세요.
저분 돼지고기 안 먹어요?
네.
아이고, 큰일 났네. 몰랐네. 돼지고기 안 먹는지 몰랐네.
아니요. 다른 사람 다 먹어.
돼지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. 오, 형님, 순대 안 먹으면 나 삐질 거야. 형님도 커피 한 잔? 커피 한 잔 타요? 에? 커피 한 잔 타?
아니, 오늘 얼마 벌었어?
오늘 17,000원.
올라가면서 벌었나 봐.
아니요, 집에 모아놓은 거 싣고 내려왔어요.
아니, 그냥, 저거 뭐야, 순대집 먹이 살리는구만.
<laughs>
예? 순대집 먹이 살려.
어제 제가 여기 10,000원 10,000원 가져온 나불에 일찍 문 닫아 버렸더라고요. <laughs>
외상으로 사온 거야?
아니요. 제가 왜 외상을 삽니까? 자.
솔직히 말해. 예?
아니, 17,000원 벌었으니까.
이거 뭐야, 이게?
물, 물, 물. 자, 자, 됐다. 이게 또 찍는 게 있어야 되는데. 젓가락이. 자, 이걸로 찍어.
아, 그거 안 가져왔어?